봄 감자 깊이는 약 한 15cm 정도 심어주세요. 10에서 15cm. 봄에는 날씨가 기온이 낮으니까 좀 깊게 심어줘도 돼요. 그리고 깊게 심어준 것이 따뜻하니까 더 싹트기 좋습니다. 가을 감자는 8월에 심는데요. 기온이 높으니까 깊게 심으면 감자가 썩습니다. 그러니까 깊게 심으면 안 돼요. 가을 감자는 5cm 정도 얕게 심고 나중에 북을 주시고, 봄 감자는 15cm 정도 좀 깊게 심어주세요. 그리고 감자를 심을 때, 씨감자를 심을 때 이걸 눈을 알록하게 심으면은 여기서 줄기가 이렇게 나오면서 줄기가 길어지니까 감자가 더 많이 수확된다고 이렇게 심으라고 하거든요. 또 다른 것도 이렇게 심지 말고 이렇게 심어야 돼요. 여기서 줄기가 더 많이 나온다고. 근데 사실 감자는 줄기가 여기 정화 쪽에서 나오잖아요. 이렇게 심어도 여기서 올라오고, 이렇게 심어도 여기서 올라오죠. 이걸 이제 이렇게 심으면은 이렇게 올라오니까 모르겠는데 그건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감자 심는 걸 실험을 했더라고요. 이렇게 눈 부분이 밑으로 가게, 그러고 위로 가게 심었는데 수확량 차이가 별로 없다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세요. 그런데 밑으로 가게 심는 거하고 위로 가게 심는 거하고 하면은 15에서 15% 정도 수확량이 더 나온다고 하는데, 글쎄요, 그분들도 실험했는데 이야기 하겠지만은 제가 보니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감자 줄기가 나오면은 이제 그 줄기 이파리 나온 그 마디에서 일정하게 이제 감자가 달리거든요. 거기서 그 뿌리가 나와가지고 거기서 감자가 달리는데, 그 감자 뿌리 나와서 달린 것이 한계가 있죠. 깊이 묻은다고 무한정 그냥 뿌리가 나올 것 같진 않아요. 물론 타이어에다 쌓고 심고 흙 넣고 쌓고 심고 흙 넣고 해가지고 감자 하나 심어가지고 한 박스 캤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유튜브에 올리시고 그러는데, 그까지는 <laughs> 잘 모르겠고요. 일단 봄 감자는 좀 깊게 심으시고,
봄 감자는 두둑을 만들어 씨감자를 심고 그 위에 비닐 멀칭을 하세요. 이때 감자를 심은 구덩이에 흙을 꼭 채우지 말고 조금 덜 채워야 싹이 나오고 비닐에서 바로 못 꺼내도 싹이 물러지지 않습니다.
위에를 덮어줍니다. 채워줘요. 채워주면은
가을 감자는 8월 고온기에 심으니까 비닐 멀칭을 하면 썩어버릴 수가 있으니 비닐 멀칭을 하면 안 돼요. 대신 얕게 심었으니까 북을 2, 3 해주세요.
심는 재식거리는 보통 한 20에서 30cm라고 하는데요. 20cm 정도면은 감자가 약간 좀 30cm보다는 작겠죠. 감자 크기가 좀 아무래도 간격이 좁으니까. 근데 30cm 정도 크면은 좀 크게는 수확이 되는데요. 이게 지금 크기가 25cm예요. 그래서 이제 모동삽 하나 거리 25cm로 심으랍니다.
자세한 영상을 보시려면 위를 클릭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정 부분은 안 나니까 잡초 관리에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흰색 씌운 것과 검정색 배색 비닐을 씌운 것 수확량 차이가 조금 있겠죠. 기온이 틀리니까. 그러나 저는 약간 수확량 한 5%를 포기하고 그냥 잡초 관리하기 좋은 검정색 이 배색 비닐로 멀칭을.